아이폰의 카메라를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 이미지 센서. 그동안 애플은 이 센서를 100% 소니에 의존했습니다. 그런데 아이폰 18부터 일부 모델의 센서를 삼성에서 만든다고 합니다. 단순한 부품 변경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전략일까요? 첫째, 미국 내 생산이 가능한 유일한 선택지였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해외에서 제조한 반도체에 최대 100% 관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소니는 일본과 태국에만 생산 거점을 두고 있어 미국 내 생산이 불가능합니다. 반면 삼성은 텍사스 오스틴의 반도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죠. 둘째, 기술력입니다. 삼성은 ISOCELL 기술로 고화소 저전력 저노이즈 센서를 이미 시장에 선보였고, 이번에는 3layer 적층 구조라는 차세대 센서 생산도 가능합니다. 애플이 원하는 고성능 카메라 구현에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셋째, 공급망 전략입니다. 한 곳에만 의존하는 건 리스크입니다. 삼성을 추가 공급원으로 두면 협상력은 높아지고 공급 안정성도 강화됩니다. 이 변화는 부품 조달을 넘어 미중 기술 경쟁과 글로벌 관세 전쟁 속에서 애플이 취한 전략적 생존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반도체 세계 1위 파운드리 TSMC 대신 테슬라는 왜 차세대 A16 칩을 삼성에 맡겼을까요? 테슬라의 뇌와 같은 존재, 차세대 A16 칩. 자율주행과 AI 연산 성능을 좌우하는 이 핵심 칩은 TSMC가 아닌 삼성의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지리적 접근성. 머스크는 직접 공장이 내 집에서 가깝다고 말했습니다. 본사 오스틴과 불과 40분 거리, 개발과 양산 간 피드백 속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생산 과정의 맞춤화. 머스크는 제조 라인을 직접 점검하며 공정을 바꾸는 CEO입니다. 삼성과의 협력은 테슬라 전용 공정과 설비 최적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 공급망 분산. TSMC는 애리조나 공장에서 A15 칩을, 삼성은 텍사스에서 A16 칩을 생산합니다. 이중 공급 체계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생산 차질에 대한 보험이 됩니다. 넷째, 삼성 파운드리 부활의 발판. 이번 계약은 삼성 역사상 최대 규모 자동차용 반도체 공급 계약이자 TSMC와의 기술 격차를 좁힐 기회입니다. 삼성 반도체는 메모리와 파운드리라는 두 날개를 갖고 있습니다. 메모리 분야에서는 드램과 낸드 모두 세계 1위. 하지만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TSMC가 점유율 50% 이상으로 압도하고 삼성은 15-18% 사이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판세는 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중국 의존도를 줄이며 반도체 생산지를 재편하는 상황에서 삼성의 미국 텍사스 공장은 전략적 거점이 됐습니다. 여기에 애플의 이미지 센서, 테슬라의 A16 칩 계약이 더해지며 삼성은 글로벌 고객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초미세 공정 수율과 생산 안정화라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GAA Gate All Around 공정, AI 서버용 HBM 메모리, 차세대 모바일 SoC 등 차세대 먹거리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TSMC를 추격하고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삼성은 세 가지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첫째, 초미세 공정 경쟁력 강화. GAA 공정을 세계 최초로 양산했지만 이제는 대량 생산 수율을 높여야 합니다. 둘째, 고객 기반 확장. 테슬라와 애플 외에도 엔비디아, AMD, 퀄컴 등 고성능 칩을 설계하는 글로벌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 확대. 미국, 유럽 생산 거점을 늘려 관세와 지정학 리스크를 줄이고 고객 맞춤형 공급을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이 전략이 성공하면 삼성은 메모리 1위 파운드리 강자로서 진정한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2030년 반도체 산업의 중심은 AI와 자율주행입니다. AI 서버용 HBM 메모리, 자동차용 초저전력 SoC, 그리고 고화질 카메라 센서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삼성은 메모리 1위 자리를 지키며 파운드리 점유율을 70% 이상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를 잇는 다중 생산망을 구축하면 TSMC와의 격차를 실질적으로 좁힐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애플, 테슬라와의 장기 계약은 삼성을 없어서는 안 될 글로벌 핵심 파트너로 만듭니다. 물론 경기 변동과 기술 혁신 속도라는 변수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메모리, 파운드리, 이미지 센서를 모두 갖춘 풀스택 반도체 기업은 삼성뿐입니다. 앞으로 10년 삼성이 반도체 기술 패권의 중심으로 도약할지 아니면 TSMC의 그늘에 남을지는 지금부터의 전략과 실행에 달려 있습니다.